도윤이만 찍을게.
찍고 있는 거 알아.
너 말고.
배뚱뚱.
도윤이 새우튀김 두 개 먹었어?
뭐야, 너 왜 그거 먹어?
너도 하나 더 해줘? 응, 알았어. 엄마가 준비. 그거 치킨 먹고 있어.
응. 내게.
새우튀김 두 개? 한 개. 한 개만 먹자. 살찐다. 응. 도윤이 새우 몇 마리 잡아 먹었어? 맞다, 두 개.
불쌍한 새우.
새우 목이 어디 갔냐, 얼굴이.
내가 여기 다 잡아. 똥꿍띠도. 똥꿍띠는 뗐어. <laughs> 아. 으야, 근데 삐작하게. 맛있다. 아, 맛있다. 보통 엄마들 유형. 예.